야, 정우가 테이저 웃을 때 너 뭐고 있었어?
기집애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것이지. 그냥 지 혼자 다 된 거라고. 아유.
총기 확인. 총기 확인. 실탄 3, 하나, 네, 확인.
총기 확인. 공포 하나 실탄 셋 확인. 공포 하나 실탄 셋 확인.
야, 말은 바로 해! 내가 그 여자를 총으로 쐈냐? 니들 짭새들이 그 여자를 빵빵 쐈지?
누가 총을 쏴? 테이저건이지. 그리고 내가 지금 테이저건에 대해서 조사해요? 당신들 폭행 사건 조사하지? 술집에서 처음.
아저씨, 두 번째는 몰라도 첫 번째는 그 늙은 놈이 내 남친 먼저 때렸다고요. CCTV 봐요.
내가 그 자식도 니들 경찰도 다 고소할 거야. 뭐 너도 그놈도 그놈 마누라도 다 흙수저니까. 흙수저들끼리 어떻게 한패돼서 날 엿먹이려고? 웃기지 말어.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나 니들이 알아?